소화 안 되면 뇌가 보내는 경고.
자세한 내용은 설명에 정리해 두었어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갑자기 위장이 꽉 막힌 느낌 받아보셨죠? 이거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의 위장이 파업을 선언한 상태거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즉시 전시 상황에 돌입합니다. 뇌가 생존을 위해 자율신경계에 명령을 내려서 당장 적과 싸우거나 도망칠 준비를 하는 교감신경을 미친 듯이 활성화시키거든요.
이때 싸울 힘을 만들기 위해 모든 혈액이 근육과 심장으로 쏠리게 되는데요. 그 결과 자연스럽게 위장으로 가야 할 혈액 공급은 또 끊겨버립니다. 마치 잘 돌아가던 공장에 갑자기 전기가 끊긴 것과 똑같죠.
피가 안 통하니 위장은 꿈쩍도 못하고 소화액 분비도 멈춥니다. 음식물은 뱃속에 그대로 남아서 부패하고 가스가 차오르기 시작하죠. 이게 바로 여러분을 괴롭히는 신경성 소화불량의 정체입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망가진 위장은 다시 뇌로 나 아파 라는 불쾌한 신호를 보냅니다. 스트레스가 소화를 망치고 소화 불량이 다시 스트레스를 부르는 끔찍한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화날 땐 일단 숟가락부터 놓으세요. 심호흡으로 뇌를 먼저 진정시키고 마음이 편안할 때 먹어야 위장도 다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 말 진짜 과학입니다.